오늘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교만과 겸손 그 사이. 네, 오늘은 교만과 겸손 그 사이에 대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벌써 10번째 다니엘서 말씀을 보고 있는 다니엘 오늘 4장 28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인데, 여러분 교만이라는 단어의 뜻만 여러분 그러니까 머릿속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좀 이따 모임할 때도 나눌 거니까 생각해 보면 교만이라는 단어의 뜻을 그냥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하면 좋은 이미지예요, 좋지 않은 이미지예요? 뭐 좋은 이미지로 생각되는 사람은 거의 없고, 겸손이라고 생각하면 겸손에 대한 단어는 아무래도 다 좋은 이미지 쪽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한 뉴스를 보다가 이런 기사를 발견했는데, 교만의 또 다른 이름을 이 뉴스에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자기애. 이거를 우리가 풀면 뭐냐? 나르시시즘이라고 하는, 발음도 안 돼요. 자기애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요즘 현대인에게 굉장히 많이 나타내는 심각한 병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애적 성격 장애라는 거예요. 자기애가 너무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거대한 자기를 추구하고 이상화된 자기상을 추구함으로써 어려서부터 나와 관련된 모든 것에는 무엇을 하냐? 등수를 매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보이는 이미지에 너무 치중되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중요성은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것, 겉으로 매겨지는 것에 있어서는 어떻게 하냐? 굉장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심리학자 중에서 하인즈 코버트 박사라는 한 분이 뭐라 그랬냐? 사이코패스도 이런 극단적인 자기애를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다 사이코패스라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자기애가 심각하면 그 부분의 하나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어떤 것을 만약 쉽게 생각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 돈이 됐든 무엇이 됐든 뭐 어떤 것이 됐든 상관없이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수많은 권력가들, 그리고 우리가 손에 칼만 들고 있지 않았지 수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들도 엄연하게 자기 애가 충만하면, 너무 과하면, 충만한 것도 필요한데 너무 과하면 이런 증상들, 교만한 증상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하다라는 것은 어떤 거냐, 뭐 다양한 의미가 있겠지만 요 뉴스에서는 이 자기애가 너무 과하다 보니까 내가 최고여야 되고 내가 무조건 다 이겨야 된다고 하는 이기적인 마음이 담겨 있어요. 어릴 적에 보면은 공부 1등한 애들은 2등 되는 걸 좋아해요, 싫어해요? 당연히 싫어하겠죠. 여러분이 1등 해봤나요? 1등을 해본 사람은 알아요. 1등 해보면 2등이 되고 싶지 않아요. 근데 2등 된 사람은 1등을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그 옛날에 그 여러분 잘 모를 사람인데 홍진호라고 하는 선수가 있었어요. 스타크래프트라고 하는 그 홍진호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는 늘 몇 등 한 줄 알아요? 늘 2등 했어요. 1등이 누군지 알아요? 임요환이라고 하는 테란을 가지고 스타크래프트를 했던 선수가 있었고, 홍진호는 늘 저그였는데 늘 졌어요. 늘 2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2등을 했던 이 마음이 1등 했던 사람과는 분명히 다를 거란 말이에요. 최근에 아시안 게임을 하는데 아시안 게임에서 최근에 경기 혹시 봤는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에 세리머니를 하다가 금메달을 놓친 선수가 있었어요. 막판에 그 0.001초 차이로 금메달이 아닌 은메달로 바뀐 한국 선수들이 있었어요. 우리는요, 막판에 내가 이겼다라고 한다는 그 기쁨의 환희에 차가지고 하는 그 찰나에 0.001초의 그 차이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메달이 바뀌게 되면서 그 선수들은 군면제가 안 되고 군대를 가야 되는 놀라운 갑자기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발생했었죠. 근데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내가 이것을 가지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이것을 획득한다. 어떤 면에서는 좋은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어야 된다고 하면 좋지 못한 모습들도 분명히 보일 수 있겠죠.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어요. 대학교 다닐 때 한 번은 이제 지금 뭐 그분들은 다 신학을 안 하시는 분들인데 신학과에서 어떤 게 있었냐, 부정행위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교수님들 사실 신경을 많이 안 써요. 다 신학과니까 양심 있게 보라고 하고 시험지만 나눠주고 막 나가고 이러세요. 그러면은 정직하게 당연히 봐야 돼요. 봐야 되는 건데 어떻게 하냐? 다 컨닝 페이퍼를 써오거나 교수님들이 안 들어왔다 나갈 걸 아니까 뭔가 다른 방법을 통해 가지고 그 이제 시험지를 문제를 채워서 제출을 해요. 제출을 해요. 그러면 사실은요, 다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아요. 왜냐면 여러분 이게 서술형이라는 건요, 하나의 문장에 한 페이지 정도 되는 긴 서술을 쓰다 보면은 정말 가끔은 중간에 소설도 많이 들어가요. 이상한 말도 들어가고 막 어처구니 없는 말도 막 들어가면서 분량을 막 채워요. 근데 컨닝 페이퍼를 쓰면 어떤 게 있는지 아세요? 정말 완벽해요. 그럼 교수님들이 보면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다 알아요. 왜요? 딱 봐도 얘는 컨닝 페이퍼 같은 느낌이 아무리 이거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여섯 문제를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서술형을 기가 막히게 잘 쓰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A뿔이 나왔어요. 제가 기억으로는 A뿔이 나왔어요. 사람들이 분노를 했겠죠. 분노를 했겠죠. 근데 교수님께서 뭐라 그러셨냐? 기억나는 말이 아직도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 벌받는 날이 올 거다라고 하셨어요. 교수님은 그냥 정정당당하게 난 못 봤으니까 아무리 들어도 그냥 나는 내가 보여줬던 그 점수의 채점을 하겠지만 이것에 대한 벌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했어요. 근데 그분은 결국 신학 목회를 안 해요. 목회를 안 해요. 근데 우리는요, 점수를 획득하기 위해, 무언가를 획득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그걸 획득하기 위한 우리의 목적이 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앞서야 돼요. 무조건 다 잘해야 돼요. 저는 못하는 게 진짜 많아요. 진짜 많은데 근데 그 못하는 거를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었겠죠. 근데 저는 그 마음이 별로 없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 체육대회에 있으면 반에서 그렇게 나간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러다가 한번 나가는데 뭐 당연히 나가봤자 제가 뭐 하겠어요. 뭐 안 되겠죠. 전 절대 안 나가요. 진짜 안 나가요. 저는 극구 거부해요. 왜요? 내가 못하는 걸 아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그게 있어요. 본인이 진짜 못하는데도 꼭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의욕적. 그런 반에 한 명씩 있잖아요. 못하는데 꼭 나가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억지로 껴주면 걔 때문에 꼭 경기를 질까 이길까요? 꼭 걔 때문에 져요. 그냥 걔는 자기 탓이 아니래요. 막 그런 애들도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교만한 이런 모습들을 보다 보면 어떤 것이 있냐? 인정하지 않는 모습이 커요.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어떤 게 있냐? 이 느부갓네살 왕에 대한 모습을 보면서 이 교만한 왕의 모습이 어떻게 겸손한 왕의 모습으로 바뀌어 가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보자는 겁니다. 자, 30절 말씀 볼까요? 30절. 자, 30절 우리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아멘. 내가 내 능력, 내 권세로 건설했다는 거예요. 즉 지금 이 왕, 느부갓네살 왕은요, 지금 이 모든 일들이 내가 잘났고 내가 영광이 있고 내가 뭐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이것을 만들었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착각. 웅장한 도성을 건설한 이유는 왜 건설했냐? 나의 힘을, 이 왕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것이죠. 내가 더 뛰어남을 보여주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크다는 것이 어떤 것이냐? 바로 인간의 죄성이 바로 여기 담겨 있습니다. 인간의 죄성. 진짜 고수는요, 자신의 힘을 과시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돈 많은, 진짜 돈이 엄청 많은 부자들은 명품을 많이 입을까요, 안 입을까요? 별로 관심이 없더라고요. 물론 관심 있는 사람도 많겠죠. 근데 재미있는 게 지금은 이제 그 이제 익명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 이제 한 회사에 엄청 대한민국에서 딱 말만 하면 알만한 엄청난 큰 회사의 그 당시 부회장님이었어요. 부회장님이 구치소 이제 경찰 조사를 받으러 가는 그 옷이 양복과 이렇게 신발을 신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거예요. 재벌이 무슨 옷을 입었는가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거든요. 구치소를 가는, 그러니까 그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가는 그 부회장이 신은 신발이 핫한 적이 있었어요. 왜 핫한 줄 알아요? 엄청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그 부자가 10만 원짜리 신발을 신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뉴스부터 해가지고 커뮤니티까지 난리가 난 거예요. 이 부회장이 신은 신발이 10만 원짜리래. 실화냐? 말도 안 된다. 막 이렇게 막 글이 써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신발이 어떻게 됐을까요? 불티나게 팔렸어요. 진짜 불티나게 팔렸어요. 그게 어떤 신발이냐면은 스케쳐스에서 나오는 고워크라고 하는 신발이에요. 완전 검정색인데 그냥 검정색인데 발이 진짜 편하다라는 이유로 했는데 그게 갑자기 불티나게 사람들이 입에 오르면서 팔리기 시작했어요.
야, 재벌이 10만 원짜리 신발을 신는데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거는 거예요. 재미있는 것은 재벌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10만 원짜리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10만 원짜리 신발 여러분 싸요, 비싸요? 싼 금액이 아니잖아요. 근데 재벌한테는 그 10만 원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겠죠. 근데 우리는 와, 재벌이 저걸 신네 하면서 이 자격지심의 마음으로 그것을 또 사요. 재밌는 거는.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을 보여주냐? 이 왕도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강력했다 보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 자, 31절 한번 볼까요? 31절. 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31절이요. 시작. 이 말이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아멘. 여기서 보면 자, 가운데 보면 뭐라고 나왔습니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어떤 소리가 일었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너의 왕의 권위가 어떻게 되고 떠나버렸다는 거예요. 자, 32절 한번 볼까요? 그 결과, 떠나고 나서의 그 결과가 어떻게 되냐? 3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clears throat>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아멘. 자, 이 왕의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이 느부갓네살 왕은 이제 왕도 아니에요. 이 느부갓네살은 어떤 결과를 맞이했냐? 쫓겨났어요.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7년이나 지나면, 7년이나 시간 동안 그렇게 정말 인간 취급도 못 받는 생활을 하고 나서 지나고 나면 높고 높으신 분이 나라를 다스리고 누구에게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란 사실을 알게 되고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 같죠. 그것이 지금 누구에게 일어났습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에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분은 누구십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말미암아 이 왕의 자리에 앉히시는 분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것도 분명히 보여주죠. 그러면서 이 엄청난 징계가 계속되는데 이 징계를 내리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징계를 내리시는 가장 큰 이유는 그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깨닫기 위함이 가장 컸다는 거예요. 자, 33절 한번 보겠습니다. 33절. 자, 성경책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자, 보세요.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고 소처럼 풀을 먹는데 이제는 뭐냐? 소처럼 풀을 먹으면서 몸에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이 자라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이 되었다. 이것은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게 되는 엄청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누구만이 하실 수 있다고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과연 어떤 점을 하나님께서 깨닫길 원하시냐? 첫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권력의 허무함을 보여주고 싶었다는 거예요. 즉 완벽했을 것만 같았던 이 왕의 모습은 한순간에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누구의 손으로 끝나버리냐? 하나님의 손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 권력의 허무함을 보여줌으로써 왕이 아닌 인간 이하의 삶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주인 되셨다는 그 사실을 보여주시는 자, 우리 34절 말씀이에요. 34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기한이 참에 내 총명이 감사하며 영생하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그 기한이 참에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면 어떤 것이냐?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총명을 주셨다는, 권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전에는 자기 스스로 이것을 모든 도성부터 모든 것을 건설했다고 하는 자기 자신의 과실을 보여줬다면 이제는 7년이라는 세월 동안 무엇을 경험했습니까? 겸손이 무엇인가를 경험하고 그의 인생이 바뀌고 다시 왕의 자리에 앉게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주인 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마지막 세 번째는 참된 회복의 결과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이 왕은요, 느부갓네살은 자기 자신밖에 몰랐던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하십니까? 강하게 치심으로써 권력의 자리에 내려오게 하셨고 그렇게 하나님의 주인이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심으로 참된 회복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면서 그리고 나서 결과가 무엇이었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36절과 37절에 보면요. 36절에 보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왕이 깨닫게 된 거예요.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그 정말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았던 시간을 지나고 나서 그 다음에 36절이 무엇이냐? 내가 제정신이 든 바로 그 순간 내 나라의 명예와 위엄과 권력이 내게 회복됐다. 내 보좌관들과 관리들이 나를 찾아왔고 내가 내 나라를 회복하게 됐으며 더 큰 권력이 내게 더해졌다. 이제는요, 무엇을 말하냐? 이 느부갓네살 왕으로 다시 권력이 다시 복귀가 되면서 어떻게 됩니까? 내 보좌관들과 관리들이 나를 찾아온 거예요. 그전에는 아무도 안 찾아왔어요. 무서웠기 때문에. 무슨 말 한마디 잘못하면 바로 죽음.
끝나버리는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회복이 되는, 그러면서 더 큰 권력이 내게 더해지는 것은 무엇을 말미암아야? 37절 우리 앞에 나와 있는 화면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돌리려 존경한다. 그분이 하시는 일은 모두 진실하고 그분이 하시는 길은 의롭다. 그분은 언제든지 자신을 스스로 높여서 행하는 사람들을 낮추실 것이다. 아멘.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하늘의 왕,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진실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어떻다고요? 의롭다고요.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를 스스로 높여서 행하는 사람들을 낮추신다는 거예요. 이전에 자신의 모습을 바로 요구했었어요. 스스로 높여서 행하는 느부갓네살 왕을 하나님께서는 낮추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행하셨던 회복의 결과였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도요, 자기 자신밖에 몰랐던 교만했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개입을 하시면서 그의 교만에서 겸손으로 바뀌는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과연 누구시냐는 거예요. 이런 강하게 치셨다는 사실이 없었다고요? 네, 없을 수도 있어요. 평생을 살아가면서. 그러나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할 때 나의 평생에 강하게 치셨 경험은 없었지만 강하게 치시진 않아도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지혜를 주시는 분, 그리고 아까 불렀죠? 나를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그러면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가를 봤을 때 총 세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요거예요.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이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세운 나라이기 때문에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은 더 높은 곳에 계셔서 어떻게 합니까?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아, 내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이 느부갓네살 왕이 왕으로서 잘 지내면서 나라를 통치 못했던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자기 자신밖에 몰랐기 때문이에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 나라 위에 있는 한 땅이 있죠. 그 땅에 대빵이 있죠. 그 대빵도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자기 자신밖에 모르잖아요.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신다는 것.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마음을 낮추며 나아가는 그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예배 시간이라는 거예요. 찬양 시간이고 말씀 듣는 시간이고 기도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범사에 매 순간순간 무엇을 고백해야 되냐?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실 때 우리 해야 될 가장 큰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감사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감사의 고백. 범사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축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이 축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기대하는 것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에서 겸손이 무엇인가 깨닫는 것이 필요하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것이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무엇을 받기 원한다고요? 구원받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계시죠. 이 느부갓네살 왕처럼 배은망덕하고 포악한 자라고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다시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세요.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든 여러분이 하나님께 범죄를 하더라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돌이켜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저 회개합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용서를 분명히 받아주시고 다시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 마무리할 거예요. 다 마무리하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을 하나님께서 훈련시킴으로써 어떤 눈을 뜨게 하셨냐? 영적인 눈. 아무도 세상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면서 어떻게 하냐? 하나님만을 찬양하게 하셨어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명령하셨던, 보여주셨던 가장 큰 것이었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나왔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였죠. 다니엘과 세 친구를 통해서 무엇을 하셨죠? 하나님을 소개했어요. 계속 소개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요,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고 그냥 하나의 우상 같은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하나님을 생각해서 그냥 네가 믿는 그 사람이 누군데? 라는 식으로 했는데, 그가 이제 7년이라는 세월 동안 강하게 치심을 받고 나서 어떻게 바뀌었냐? 하나님을 찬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교만한 자를 낮추세요. 그리고 겸손한 자를 세우신다는 거예요. 주변에 살아가는 사람들 살다 보면요, 진짜 교만한 사람들도 많고요, 겸손한 사람도 많아요. 근데 나는 내 스스로가 교만하다는 것을 잘 몰라요. 우리가 겸손하다는 것도 잘 몰라요. 늘 겸손해야지, 겸손해야지. 근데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도 굉장히 많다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교만과 겸손, 그 사이에 우리는 서 있어요. 한 발짝만 움직이면 교만이고 한 발짝만 움직이면 겸손이에요. 근데 그 순간 서 있는 우리 사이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발 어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발걸음을 옮기면 되는데, 교만이냐 겸손이냐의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발걸음을 옮기면 하나님은 그 발걸음을 통하여 우리를 겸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세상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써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 속에 매일의 감사가 아 감사해가 아니라 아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 하나님 오늘도 학교 수업 잘 마치고 학원 잘 다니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를 하나님께 먼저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청소년과 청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한번 같이 저를 따라할까요? 아멘. 더 큰 소리로 아멘.